안녕하세요. 마틸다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사랑하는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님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수녀님이 누구인지 궁금하신 분은 동영상 아래를 참고하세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1933년 5월 1일 첫날, 종신서원 날에 예수님과 하나됨. 예수님, 이제부터 주님의 성심은 제 것이고 제 마음은 오직 주님의 것입니다. 예수님, 주님의 이름을 떠올리는 것 자체가 바로 저의 기쁨입니다. 예수님, 단지 한순간이라도 저는 주님 없이는 정말 살 수 없습니다. 오늘 제 영혼은 저희 유일한 보배이신 주님 안에 완전히 빠져버렸습니다. 제 사랑이 그 사랑하는 분에게 사랑의 증거를 드리는데 방해가 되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내가 종신서원을 하는 동안에 예수님께서 해주신 말씀. 나의 정배여, 우리들의 마음은 영원히 하나가 되었다. 누구에게 서원을 했는지를 늘 기억하여라. 모든 것을 다 말로 표현할 수가 없다. 우리가 제대 앞에 엎드려 관을 덮는 검은 보에 덮여 있을 때 내가 바친 기도들. 나는 의식적으로든지 무의식적으로든지 아주 작은 죄로든지 불완전함으로든지 절대로 주님에게 상처를 입히는 일이 없도록 하는 은총을 내게 주십사고 그분에게 간청했다. 예수님, 저는 당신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저의 온 마음을 다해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가장 어려운 때에 주님은 저희 어머니이십니다. 오 예수님, 주님의 사랑으로 인해 저는 오늘부터 저 자신을 완전히 죽이고 주님의 거룩한 이름, 그 크나큰 영광을 위하여 살고자 합니다. 사랑, 오 지극히 거룩한 삼위일체시여, 주님께 대한 사랑으로 저는 저 자신을 찬미의 봉헌 제물, 그리고 완전한 자기 희생의 번제물로 주님께 봉헌합니다. 오 주님, 저는 이 자기 희생을 통하여 주님의 이름이 고양되기를 원합니다. 오 주님, 저는 아주 작은 장미꽃봉오리가 되어 주님 발치에 앉겠습니다. 그리고 오직 주님만이 이 꽃향기를 맡으실 수 있기를 원합니다.
나의 종신서원날에 부탁드린 세 가지 청원들. 예수님, 저는 오늘 주님께서 저에게 아무것도 거절하지 않으시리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첫째 청원. 가장 사랑하는 정배이신 예수님, 저는 교회의 승리를, 특히 러시아와 스페인에서 교회가 승리할 수 있게 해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교황 비오 11세와 모든 사제들을 축복하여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그리고 회개하지 않는 완고한 죄인들에게 회개의 은총을 주시기를 간청합니다. 그리고 주님, 간절히 청하오니 제 일생 동안 저에게 고해성사를 주실 사제들에게 특별한 은총과 지혜를 내려주시옵소서. 둘째 청원. 주님, 제가 속해 있는 이 수도회를 축복하시고 이 수도회가 강한 열정으로 가득 차게 해 주십시오. 오 예수님, 우리의 총장과 수련장들, 그리고 모든 수련자들과 장상들을 축복해 주십시오. 저희 가장 사랑하는 부모님을 축복해 주십시오. 오 예수님, 우리 기숙사를 축복해 주십시오. 기숙사의 학생들을 주님 은총으로 아주 강하게 해주시어 그들이 우리 집을 떠난 후에 어떤 죄도 주님을 거역하지 않게 해주십시오. 예수님, 저희 조국을 위해서도 간청하오니 적들의 침략으로부터 저희 조국을 보호해 주십시오. 셋째 청원. 예수님, 가장 기도가 필요한 영혼들을 위해 주님께 간청합니다. 죽어가는 영혼들을 위해 간청하오니 그들에게 자비를 베풀어 주십시오. 예수님, 주님께 또 간절히 청하오니 모든 영혼들을 연옥으로부터 해방시켜 주십시오. 예수님, 저는 주님께 특별히 몇몇 사람들, 곧 저의 고해 신부님들, 제게 기도를 청한 사람들, 그리고 어떤 사람을 추천합니다. 안드라슈 신부님, 차푸타 신부님, 그리고 제가 빌르노에서 만난 분으로서 저의 고해 신부가 되실 소포치코 신부님, 그리고 어떤 한 영혼, 어떤 신부님 한 분, 그리고 예수님, 주님께서 알고 계시는 제가 큰 빚을 진 한 수도자, 그리고 저희 기도에 맡겨진 모든 사람들을 주님께 의탁합니다. 예수님, 오늘 주님은 제가 부탁드리는 이들을 위해서 무엇이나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저 자신을 위해서는 주님, 저를 완전히 주님으로 변형시켜 주십시오. 그리고 제 안에 주님의 영광을 찬미하는 거룩한 열정을 유지시켜 주시고 모든 일에 있어서 주님의 존엄한 뜻을 행할 수 있는 은총과 영적인 의지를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저의 가장 사랑하는 정배님, 저에게 내려주신 존엄성에 대해서 감사합니다. 그리고 특별히 오늘부터 저를 장식해줄 왕실의 문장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문장은 천사들도 가지지 못한 것으로 십자가와 칼과 가시로 만들어진 왕관입니다. 그러나 무엇보다도 오 저의 예수님, 주님의 성심 때문에 감사합니다. 제게 필요한 것은 주님의 성심뿐입니다. 하느님의 어머니, 지극히 거룩하신 마리아님, 저희 어머니, 이제 어머니는 특별한 방법으로 저희 어머니가 되십니다. 어머니의 사랑하시는 아드님이 저희 신랑이시니 우리 둘은 다 어머니의 자녀이기 때문입니다. 어머니의 아들을 보아서라도 어머니께서는 저를 사랑하셔야 합니다. 오 마리아님, 저희 가장 경애하는 어머니, 저의 영적 삶을 인도하시어 어머니의 아들의 마음에 들게 해 주십시오. 거룩하시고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 주님 자신을 저와 영원히 일치시키시는 이 한없는 은총의 귀중한 순간에 아무것도 아닌 저는 지극한 감사의 마음으로 저 자신을 아주 작은 이름 모를 들꽃처럼 주님의 발 밑에 던져드립니다. 그러면 이 사랑의 꽃향기는 매일 주님의 왕좌를 향하여 퍼져나갈 것입니다. 고통과 투쟁의 시간, 암흑과 폭풍의 시간, 갈망과 슬픔의 시간, 어려운 시련의 시간, 아무도 나를 이해하지 못할 때, 모든 사람들이 나를 단죄하고 경멸할 때, 나는 내 종신 서원의 날을, 하느님의 상상할 수 없는 은총의 날을 기억할 것이다.
여기까지가 오늘 들려드릴 내용입니다. 책 내 영혼 안에 계신 하느님의 자비 성녀 파우스티나 수녀일기에 실려 있습니다. 오늘도 하느님의 뜻 안에서 서로 사랑하는 하루 보냅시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